주님 감사합니다. 또 2025년 새해를 열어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 주님을 더 알아가는 하나님 이 자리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작년보다 올해 더 생생하게 주님을 경험하고 보고 하나님 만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하나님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무장시켜 주십시오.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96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찬송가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시라.
천한 자의 높음과 갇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2025년부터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 본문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장 오늘 본문은 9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18절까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저희는 이제 올해 새해 1월부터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합니다. 요한복음은 우리가 앞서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했는데 그 동일한 저자 사도 요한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은 이제 사도 요한계시록보다는 그 앞서 한 AD 70년경에 기록된 것을 봅니다. 이 요한복음은 이처럼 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우리가 공관복음, 공통된 관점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복음이라고 이렇게 묶어서 말하는데 그와는 좀 다르게 분류합니다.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가장 뒤에 마지막에 쓰여졌습니다. 쓰여졌고 이 당시는 교회 공동체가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직접 눈으로 목격하고 그들 예수님을 만났던, 예수님을 보고 믿었던 믿음의 1세대들이 점차 이제 죽으면서 이제 십자가와 구원, 이 복음에 대하여 직접 보고 믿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없어진 것이죠. 그 구원이 희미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이런 핍박이 시작되는 시기였고 또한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이 위협이 이렇게 가득 많았던 시간들입니다. 이런 교회 공동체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음을 가진 믿음의 2세대들을 향하여 분명하게 사도 요한이 본, 내가 경험한 예수님, 내가 보고 증언하는 이 예수님을 잘 정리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사랑하시는 제자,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 사랑했던 그 제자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를 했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도 요한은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이시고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그리고 그 빛을 증언하러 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9절 말씀을 이어갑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님을 빛이시다라고 소개했는데 이제 예수님을 참빛이라고 다시 표현하고 있죠. 이 빛이라고 예수님을 표현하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 즉 하나님의 본체이시죠. 성자 하나님으로서 그 영광의 빛 그 자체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으로 그 영광의 빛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참빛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참빛만이 그 죄와 사망의 어두움을 몰아낼 수 있는 진짜 빛이다. 마치 우리가 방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그 불을 딱 켰을 때 모든 어둠이 물러가는 것처럼 이 세상의 어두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오셨을 때 그 어둠이 몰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빛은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빛이 있어야 그 생명이 자라갈 수 있죠. 그처럼 어둠 가운데 있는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생명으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빛이 되셔서 우리에게 어둠 가운데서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그 빛의 역할을 하십니다. 이 빛 되신 예수님께서, 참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빛으로 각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이 빛을 비추어 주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10절은 예수님이 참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 하지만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 창조주가 오셨는데도 그 피조물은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깊은 죄악과 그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창조주를 알아보지 못하는 그 어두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를 알지 못합니다.
이 어둠은 무엇일까요? 세상에 가득한, 또 우리 안에 자기가 하나님이 될 자기 중심주의나 또 이 세상에 다른 것들로 가득 채운 물질과 여러 가지 나에게 유익되는 것들로 가득 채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운 마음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우리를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그 어둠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11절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뿐만 아니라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하신 자기 백성들도 자기 땅에 오신 왕이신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원어로 보면 기쁘게 환영하는 것이죠. 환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이 땅에 오셨으나 환영하고 기쁘게 받아들이고 모셔드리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했는 것이죠. 배척하는 자리에 그들은 섰습니다. 그러나 12절과 13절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그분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에 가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생명의 빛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으로 그들이 믿은 자들이죠. 예수님을 환영하고 믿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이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구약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제는 오심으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구원자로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남자이든 여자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소유했는가, 예수님을 향하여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인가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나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의 내용을 다시 점검하는 이 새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날마다 고백함으로 그 입술의 열매로 주님께 감사의 그 고백, 그리고 또 우리의 증언의 고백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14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또한 참 인간으로 오신 이 성육신하신 것을 가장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신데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또 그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어로 보면 장막을 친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그 성막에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행했던 것을 생각나게 하는 단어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말씀이신데 그 말씀이 이 땅에 실제로 육신을 입고 나타나셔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얼마 전 우리가 성탄절이었는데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성탄절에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우리 안에 함께 내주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동행하시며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함께 동행하시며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이 보여주시는 말씀, 이제 구약시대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이제는 생생하게 이 땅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보는 말씀으로 이 땅에 그 공생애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1세대들은 그 예수님을 보고 믿은 자들이죠. 그 예수님 안에는 분명하게 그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있었다라고 요한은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15절입니다. 요한의 증언을 기록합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15절입니다. 세례 요한은 증언하는 자로서 분명히 그가 예수님을 보고 또 그가 들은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와 계시지만 그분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그러므로 자신보다 위대하신 분, 바로 하나님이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16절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율법과 모세의 율법과 대조를 이룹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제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은혜와 진리가 역사하는 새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구약의 율법을 모두 완성하시고 십자가로 그 율법을 완성하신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혈통이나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자격 없는 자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것이죠. 18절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지금까지 구약시대로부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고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말씀이신 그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신 것이죠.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말씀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본 자는 바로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을 다시 한번 이 구원에 대하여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나가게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오늘도 생생하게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창세기로부터 다시 그 말씀 읽기를 시작하고 있는데 말씀을 읽을 때마다 오늘도 우리의 안에 계셔서 거하시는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의 말씀 읽기를 하나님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생생하게 경험하고 보여지고 읽혀지고 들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로 오늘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빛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근원, 우리의 참 구원자이시다라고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생생하게 증언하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이 땅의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요한복음 말씀으로 2025년을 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참빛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구원의 길을 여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 2025년 하나님 요한복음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더 생생하고 선명하게 하나님 우리가 보고 붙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그 예수님이 부모님의 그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하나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이 2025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보고 날마다 생생하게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살아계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밝히 보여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빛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그 진리의 빛을 증언하는 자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하나님 믿음의 선포로 승리하며 일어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증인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하시니 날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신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말씀 읽기를 통하여 보고 경험하고 듣는 하나님 믿음의 고백이 일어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친히 하나님 거하셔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생하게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는 하나님 이 하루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